한 번 만들어두면 일주일은 든든한 카레는 원래 우리집 카레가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? 오늘은 제가 자취하면서 카레만 이백 번 넘게 해본 똑순이로서 우리 집만의 집카레 비법을 공개해보려고 해요. 먼저 팬에 올리브오일 살짝 두르고 예열한 다음 돼지고기 몽땅 넣고 다진 마늘, 미림, 후추 갈갈 넣고 달달 볶아주세요. 요렇게 핏기가 가시면 양파 잘잘하게 채 썰어 몽땅 넣고 충분히 볶아서 요렇게 갈색빛 돌 때쯤 감자와 당근 한입 큐브 썰어 넣고 버터 한 조각에 야채를 볶아주는 거예요. 달달 볶아서 물 자작하게 붓고 카레가루 몽땅 넣어 골고루 잘 풀어주세요. 요렇게 일 차 풀렸음 색내줄 고춧가루 넣고 오늘의 얌얌팁 바로 요 옥수수콘이에요. 톡톡 터지는 식감과 은은한 달달함이 카레의 감칠맛을 업시켜주거든요. 한 소끔 저어 끓여주는데 카레는 요렇게 약간 묽을 때 불 꺼주세요. 좀 지나면 점점 되직해지거든요. 쓱쓱 비벼서 한입 가득 떠주면 매콤하면서 톡톡 터지는 옥수수 식감이 정말 좋아요. 어렸을 때 누구나 한 번쯤은 꿈꿔봤던 고기 가득 들어간 카레라이스. 고기만 잔뜩 골라 한입 가득 넣어주니 이 행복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네요.